뭐라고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까? 말씀을 항상 듣고 배우는 입장인데, 제가 이제 늘 말씀을 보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안식일이 얼마나 존귀한 날인가를 깨닫는 기회를 허락해 주셔서 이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받으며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이 세 믿음의 조상들에게 이어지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오늘 이 이사야서 58장 13절 14절 말씀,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치 아니하며 안식일을 일컬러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이를 존귀하게 여기며 네 길로 행치 아니하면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네가 여호와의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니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겠고 너를 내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이 성경이 개편된 성경이라 말씀이 또 이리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말씀을 보는 중에, 말씀을 읽는 중에 야곱이에게 너무나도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믿음의 조상들에게 주신 그 귀한 은혜가 너무나도 감사한 것을 시편 127편을 보니까 자식은 여호와께서 주시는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상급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목사님들 앞에 잠깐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신학적으로 공부를 못했기 때문에 좀 부족한 것은 이해를 하시고 들어주실 줄로 믿고요. 12기업을 야곱에게 주셨어요. 그 중에는 유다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잇는 귀한 아들도 주셨고 귀한 기업도 주셨고, 또한 11번째로는 요셉이 귀한 기업으로 주셔서 7년대 환난 가뭄 속에 이방 민족을 구했을 뿐만이 아니라 온 세계 민족을 구하며 자기 아버지와 온 가족, 70여 명이 이르는 온 가족과 아버지의 기업이었던 자기 가족들의 기업이었던 모든 각출에게 이르기까지 7년대 환난 중에 애굽 땅에서 가장 좋은 고센 땅을 유업으로 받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해 주셨는데, 이 말씀을 보다 보니까 <clears throat> 이사야서 39절부터 저는 읽다 보면은 눈물을 항상 저는 눈물을 흘리지 않고는 이 말씀을 읽을 수가 없더라고요. 신구약 66권 중에 가장 아주 그야말로 드라마틱한 하나님께서 연출하시고 각본하시고 만드신 아주 귀한, 이게 그야말로 전 이사의 상복 너무나도 생생한 연극이 이극이에요. 그래서 저는 비록 요셉이가 형들에게 꿈 두 번 꿨다는 이야기 그 소리 두 번 하고, 11별단이 나한테 절하더라. 두 번째, 해와 달 아버지 어머니 11별이 내게 절하더라. 이 소리를 하고 왕따를 당하고 미움을 당하여 애굽 땅에 애매하게 참 팔려갔는데, 이 모습을 많은 목사님들은 말씀하시기를 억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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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굽 땅에 팔려가서 억울하게 감옥살이를 했다. 그런데 이를 보니까요, 저는 기도 중에 참 이 말씀을 보니까 이건 억울하게 감옥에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가 계셔서 감옥에 간 거예요. 보디발의 그 안에 그 유혹, 육신의 정욕, 그거를 어찌 이길 수가 있었을까? 그것은 믿음의 조상들인 할아버지, 조부, 증조부, 아버지, 그 믿음의 조상분들의 하나님 앞에 행하며 순종한 그 약속받은 그 믿음을 지켜온 그가 이미 모세에게 시내산에서 10가지 계명 중에 7번째 계명 간음하지 말라. 이 계명을 지킨 것이 사람 앞에 죄가 되어서 감옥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을 억울하게 감옥에 갔다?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저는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가 계셔서 여호와는 나의 피할 바위요 산성이시요, 이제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그 음란의 소굴에서 피하게 해주셨어요. 이제 감옥으로 가게 하셨는데, 감옥에 가서는 음란이고 뭐고 다 이길 수 있는 피하지 편하게 쉬게 해주시고, 거기에 가 있는 사이에 이번에는 보디발의 집이 아니고 애굽의 바로 왕에서 왕국에서 떡 굽는 자, 술 맡은 자 특사로 보내주셨어요. 그곳에는 응? 특사로 보내셔서 그 두 사람이 그곳에 와서 가는 곳곳마다 이 말씀, 저는 이 말씀 중에 항상 땅의 높은 곳에 올리겠고 가는 곳곳마다 존경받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높은 높임을 받는 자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는 가는 곳곳마다 인정받게 하시고 상대편들 모든 보디발의 눈도 열게 해주시고, 아, 보통 사람 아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다. 높은 곳에 올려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항상 함께하는 그 가운데 감옥에 가서 있을 때 두 사람이 와가지고 그 두 사람도 보니까 또 예사로운 사람이 아니에요. 요셉이가 보니까 젊은 사람인데 뭔가 다르다, 뭔가 다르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다. 가는 곳곳마다 감옥에서도 존경받는 사람, 높임 받는 사람이 되고, 그곳에서 이제 떡 받은 떡 맡은 자, 술 맡은 자 두 사람이 꿈을 꾸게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예요. 이제 거기서 만드셔서 그 꿈을 꾸고 두 사람이 시름시름 안색이 안 좋고 근심 걱정에 쌓였을 때 요셉이가 묻는 거야. 왜 너희 얼굴이 그러냐? 뭐 때문에 그러냐? 꿈 얘기를.
그 꿈을 요셉이가 해몽을 해주는 거예요. 해몽을 해주다 보니까 그 꿈대로 3일 후에 네 둘이가 똑같이 원대 복귀가 되게 옛날 복직으로 간다. 바로 왕궁에 바로 왕궁에 다시 선다. 그리 해몽을 해주면서 너희가 가서 나중 훗날에 나를 기억해달라. 이거 하나님께서 계획대로다가 여호와 이레 계속해서 만드셔가지고 이제는 그 두 사람이 3일 후에 복직이 돼서 이제 바로왕의 이제 왕궁에 들어가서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바로왕에게 또 본인의 꿈을 꾸게 하시는 거예요, 이제. 그래가지고 두 가지 일곱 번의 길한 꿈과 흉한 꿈 두 가지를 꾸게 이제 7년이라는 일곱짜리 숫자의 꿈을 꾸게 만드셔가지고 시름시름 바로왕이 왕명으로 전국에 선포를 하고 뭐 점쟁이들 술객들 모두에게 물어봐도 이걸 해결 꿈을 해몽할 수가 없는 거야. 정술가나 이제 해몽가들 모두에게 영안을 하나님 받으셨기 때문에 해몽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에 이 술 맡은 자, 떡 맡은 자가 깜짝 놀래 요셉이라 생각하며 왕 앞에 이전에 우리가 왕이 자저체에서 우리 이제 감옥에 갔을 때 거기 히브리 청년 요셉이가 있었는데 요셉이가 깨우는 꿈을 해몽한 즉 우리가 지금 왕 앞에 서 있나이다. 이 말을 들은 왕이 그 즉시 불러라, 불러라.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안식일을 존귀히 여기며 존귀히 지키는 자에게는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그 은혜를 베푸신 30대 청년 요셉이를 그야말로 이제 당시에 가장 세계를 흥대국의 왕이었던 바로왕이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느냐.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들 아버지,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의 그 믿음, 그분들에게 쌓은 그 믿음을 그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와 같이 존귀한 하나님의 거룩한 성의를 존귀하게 여기는 자들에게 주시는 기업이 자녀들이 잘 되는 이 약속의 말씀이다 하고 이 말씀을 가지고 저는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서 이렇게 봉사를 하고 헌신을 하고 일하면서도 많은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이제는 목사님들 앞이니까 우리는 뭐 교회가 참 죄송하고 죄송한 말씀인데 교회가 커서 성도도 굉장히 많아요. 장로님들도 계시고 안수집사 권사님 아무리 많아도 이런 꼭 몇 사람, 꼭 몇 사람이 하는 거예요. 구경꾼 수두룩하고 구경꾼 장로님도 있고 구경꾼 안수집사님도 있고 손님 장로님 있고 손님 안수집사님, 직무권사님들 수두룩해. 이런 꼭 몇 사람이 꼭 하게 되더라고요. 그것을 보면 참 안타까워요. 안타까운 게 많이 있고 해서 이렇게 이와 같이 하나님의 귀한 말씀대로 안식일을 존귀히 여기고 존귀히 여기는 자, 장로님, 안수 집사님, 시무집사님 정도 되면은 이런 말씀을 보면은 다른 날은 새벽 제단을 못 쌓아도 주일날만큼은 새벽 제단을 쌓았으면 참 좋겠는데 새벽 시간부터 온전히 한날 교회 나와 새벽부터 기도로 준비하며 교회를 위하여, 목사님 위하여, 교역자님들 위하여, 성도들을 위하여, 어린 생명들 위하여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한 날을 온전히 드리며.